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미국을 여행하거나 아니면 출장을 이렇게 오게 되면은 굉장히 부담스럽고 또 궁금해지는 게 미국의 팁 문화인 것 같아요. 저는 어릴 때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에서는 팁을 주는 문화가 있다라고 하는 거를 듣고 유럽에 여행을 갈 때도 유럽에서도 다 팁을 준다고 생각을 했던 적도 있었어요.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미국의 굉장히 고유한 문화, 오래된 문화라고 생각하는 팁 문화도 역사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미국에서 굉장히 고유하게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탄생했던 그 시기부터 팁 문화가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요. 팁 문화랑 비슷한 기원을 역사적으로 따라가서 올라가 보면은 유럽에서 사실 시작이 되었어요. 선생님, 유럽에선 팁 문화가 없잖아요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신분 제도가 있었을 때 귀족도 있고 천민도 있고 이랬던 시기에 귀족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 집에서 일하는 하인들을 데리고 있었잖아요. 그런 하인들한테 귀족들이 팁이랑 비슷한 용돈 같은 거를 서비스를 제공받을 때마다 주곤 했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인 같은 경우에는 그 귀족의 집에서 숙박을 하면서 그냥 생활하는 사람이지 일정하게 거기에서 고용돼서 뭐 월급을 받고 했던 사람들이 아닌 거죠. 근데 그런 것들 대신에 팁을 받으면 자신들의 이제 생활, 좀 취미활동 이런 것들도 즐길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유럽에서 있었었고 신분제가 폐지가 되면서 하인이라고 하는 존재 자체가 사라지게 되면서 사라졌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미국에서는 아이러니하게도 흑인 노예들이 해방되고 난 다음부터 이 팁 문화가 정착을 하게 됩니다. 흑인 노예가 언제 해방되는지 아세요? 천팔백육십일 년부터 육십오 년까지 이 남북전쟁이 일어났어요. 노예 해방 전쟁이었죠. 그 전쟁이 벌어지는 와중에 천팔백육십삼 년에 노예 해방 선언이 있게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이런 노예라고 하는 제도 자체가 사라지게 됐는데, 미국에서도 유럽의 귀족들이 흉내내는 걸 좋아했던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노예가 해방되고 난 다음에 이런 사람들이 미국 전역을 여행할 때마다 자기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들에게 팁을 줬던 거예요. 귀족들 흉내내는 걸 좋아했던 사람들이 이렇게 하기 시작하면서 팁 문화가 정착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팁 문화를 굉장히 크게 악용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이 흑인들, 노예 해방은 되었지만 흑인들을 고양, 고용한 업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흑인들에게 제대로 월급을 주려고 하지 않았어요. 예를 들어 한 달에 생활하는 비용이 백만 원 정도라고 하면 십만 원 정도만 월급으로 주고 노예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나머지는 너희들이 필요한 돈은 너희들이 친절하게 서비스를 제공을 해서 팁으로 받아 라고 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렇게 악용되면서 정착이 되었던 게 바로 미국의 팁 문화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미국에 어디를 가더라도 예를 들어 호텔을 이용하고 나면은 호텔에서 뭐 하루 우리 방 청소해주세요 라고 하는 의미로 일 달러에서 이 달러 정도를 놓잖아요. 그런데 이런 팁이 굉장히 부담스러워지는 게 식당인 것 같아요. 왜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있게 되면서 이 팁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내가 최종적으로 결제하는 금액의 비율로 이제 붙게 되니까 팁도 인플레이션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식당에서 그래서 그냥 팁 안 내고 나오면 되는 거 아닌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럴 수가 없는 게 팁 자체는 완전히 의무적으로 자리 잡았기 때문에 식당에서 식사하고 나서 카드를 결제하려고 보면은 팁을 아예 체크하는 박스가 있어요. 팁을 얼마를 낼 것이냐, 십오 퍼센트가 보통 최저인 이런 비율이고요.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그럼 예를 들어서 십만 원어치의 식사를 했으면 십오 퍼센트 거기에다가 또 돈이 붙게 되니까 사실상 굉장히 크게 부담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굉장히 사라져야 되는 문화라는 생각이 드는 게 예전이야 최저임금이라고 하는 거 무시하고 사람들이 이 업주들이 불법적으로 악용을 해가지고 흑인들에게 굉장히 적은 돈을 주면서 팁으로 생활해라고 얘기를 했던 거지만 지금 우리는 모두 다 정가를 지불을 하잖아요. 내가 제공받게 되는 서비스에 대한 정가를 지불을 하게 되고 식사나 물건값이나 뭐 모든 것들을 다 정가로 지불하는데 그거 이외에 또 추가적으로 비용을 부담을 해야 되니까 확실히 미국에 대한 뭐 생활을 한다던가 유학을 왔다던가 아니면 일을 한다던가 할 때에 팁에 대한 부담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미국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생각을 하냐? 뉴스를 조금이라도 봤던 분들은 좀 알겠지만 미국 내에서도 팁 문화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정적인 여론이 지배적이에요. 특히 뭐 젊은 세대들을 중심으로 해서는 팁을 아예 안 내는 이런 문화를 일으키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팁을 어떻게 안 내냐면은 모두 다 셀프로 할 수 있는 곳에 간다던가 아니면 현금으로 낼 때는 팁을 아예 지불하지 않는다던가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팁을 내지 않으면은 굉장히 불쾌한 경험을 했다라고 하는 분들을 굉장히 쉽게 찾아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호텔에서 팁을 주는 거를 깜빡을 하고서 나왔더니 호텔방에 들어갔더니 쓰레기통을 막 뒤집어 놓고 물건 아무데나 올려놓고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었다. 이렇게 불만을 표시한다 라고 하는 거를 보면서 사실 이게 주객전도가 된 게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서비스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사실 팁을 주기 시작한 건데 지금은 뭔가 이게 강제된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되었다라고 하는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미국이라고 하는 크고 굉장히 강대한 나라가 더욱더 잘 되기 위해서는 물론 불가능하겠지만 총기를 소유하고 있는 문화라던가 팁 문화 이런 것들이 없어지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들은 팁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